안녕하세요. 제가 좀 억울한 일이 있어서 결혼한 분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저는 30대 초반이고 미혼 여성입니다. 오래전에 독립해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직업은 컴퓨터로 일하는 프리랜서이고 일주일에 2번 마감이 정해져 있습니다. 저랑 3살 터울인 오빠는 자영업을 합니다. 새언니는 저와 동갑이고 전업주부입니다. 조카들은 유치원생 1명, 초등학생 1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빠랑 저는 사는 지역이 다릅니다. 이틀 전 저녁에 오빠 전화가 왔습니다. 새언니가 오랜 전업주부 생활 때문에 우울해한다고 해외로 여행을 다녀오고 싶은데 일주일 정도 부부 둘이서만 다녀오고 싶다고 합니다. 나이가 많으신 양가 부모님께 아이들을 맡기기가 너무 죄송스러우니 제가 일주일 동안만 맡아줄 수 있냐고 합니다. 오빠의 조건은 제가 오빠네 집에서 일하면서 아이들 등하원을 해줬으면 좋겠다였습니다. 제 조건은 오빠 차로 제 데스크탑을 오빠네 집으로 옮겨주고 하루에 5만 원씩 5박 6일 30만 원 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케어는 신경 써서 하겠지만 부족할 수 있으니 양해해달라고 했습니다. 제 성격이 무뚝뚝한 편이라 자신이 없었습니다. 오빠가 오케이 하길래 저도 알겠다고 둘이서 합의 보고 끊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늦은 저녁에 오빠가 다시 전화가 왔는데 제가 하루에 5만 원을 요구한 것에 새언니가 서운하다고 합니다. 자주 하는 부탁도 아니고 가족이고 조카들인데 꼭 돈이 오고 가야 하냐고 합니다. 오빠 자영업 처음 시작할 때 제가 2달 동안 식당 주방에서 일했는데 돈을 한 푼도 못 받았습니다. 그 뒤로 가족 간에도 보상이 필요하다고 느껴서 만약 다음에 오빠가 또 부탁을 하면 알바비라도 달라고 해야겠다고 속으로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하루 5만 원도 사실 적게 부른 겁니다. 제가 너무했나요?